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육일생, 본명은 전지혜라고 한다. 키는 백육십사, 한국관광대학교를 중퇴했다고 한다. 개인 방송은 기본적으로 평이 좋지 않았다고 한다. 다만 다른 비제이들과 합방할 때는 합방 치트키라고 할 정도로 평이 좋았다고 한다. 말빨이 센 편이고 지지 않으려는 성격으로 대형 비제이들 사이에서도 기죽지 않았다고 한다. 만 십구 세의 나이에 아기가 생기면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육일 철구와 결혼식을 올렸다고 한다. 아기를 출산하고 이 년 뒤에 올린 시기였다고 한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여러 논란 끝에 철구와 협의 이혼을 했다고 한다. 양육권은 철구가 가져가는 것으로 합의했다고 한다. 철구는 그녀의 B가 사실이라고 내연남과 통화한 녹취록을 폭로했고 그녀는 철구가 응를 수차례 했으며 B과 B 사실을 폭로했다고 한다. 결국 철구는 응 업소에 관련해서는 시인했다고 한다. 또한 추가적인 이유가 폭로됐으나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. 이혼 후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방송 복귀를 했다고 한다. 예전부터 그녀에게 사심이 있었다는 밈 때문인지 우결 요구가 급발쳤다고 한다. 메스트 외질혜 닮았다고 외질혜, 돈만 밝히는 여자라고 김치혜, 에일리언과 흡사하다고 외질리언, 옆모습이 고블린 닮았다고 외블린, 불같은 성격에 신경질 내면 데빌지혜, 방송에서 사악한 모습을 보일 때 악마련이라고 한다. 기본 상식의 부재가 심각하다고 한다. 을지문덕을 을지로 장군, 대만의 수도를 홍콩 마카오, 심지어 씨오투를 산소라고 읽었다고 한다. 참고로 산소는 오투라고 한다. 한 성격하는 방송인으로 유명한데 대부분 논란들이 순간에 화를 참지 못하고 생긴 일이라고 한다. 굳이 궁금한 사건 사고가 있다면 검색하면 볼 수 있다고 한다. 전남편 철구가 티비조선 예능 우리 이혼했어요 출연 섭외를 받았다고 한다. 그녀가 나가면 자기도 출연하겠다고 하는데 시청은 여러분의 몫이다.
이분덕질.